안녕하세요. TQQQ에 몰빵 투자 중인 무지롱이입니다. 12월 29일에 2023년 마지막 TQ 배당이 나왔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의 초고위험 상품인데 배당까지 주니 항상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럼 얼마나 받았는지 기록해 볼까요? TQ는 ETF이기 때문에 원래 분배금이라고 해야 하지만 편의상 배당금이라고 칭하는 거 이해해 주세요. 지난 3월 말, 6월 말, 9월 말에 이어서 이번 12월 말에 TQ 배당금이 또 나왔습니다. 지난 9월 배당 때 추석 연휴로 10월 초에 배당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연말 연휴 때문에 당연히 1월에 입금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12월 29일 오후에 들어왔답니다. 갑자기 전체 예수금이 확 늘어나 있어서 깜짝 놀랐다죠. 그럼 우선 각 계좌마다 얼마씩 들어왔는지 살펴볼까요? 23년 월급 적립식 계좌엔 배당락일 기준으로 TQ가 1146주 있었으며 투자금은 4,609만 원이었답니다. 세후 217.66달러의 배당금이 지급되었네요. TQ 200주 949만 원이 투자된 양도세 절세 계좌엔 세후 37.99달러가 배당금으로 입금되었답니다. 마지막으로 22년 적립식 투자를 마치고 현재 거치식으로 킵하고 있는 22년 계좌인데요. 덩치가 큰 만큼 배당금도 상당히 들어왔습니다. 1억 1,492만 원으로 총 2,431주를 매수한 이 계좌엔 세후 461.72달러나 되는 배당금이 지급되었답니다. 세 가지 계좌를 종합해서 정리해보면 23년 4분기 TQ의 세후 배당금은 총 717.37달러 92만 4,975원이랍니다. 이렇게 받은 소중한 배당금 어디에 썼을까요? 당연히 받자마자 곧바로 재투자했습니다. 22년 계좌에서 9주를 매수하고 양도세 절세 계좌에 37.99달러를 23년 계좌로 옮긴 후 23년 월급 계좌에서 6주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12월 배당금으로 총 15주 매수했는데요. 배당금 이외에 추가로 돈이 더 들어왔답니다.
지난 8월에 키움 해외 주식 이동 이벤트에 어쩌다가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그때의 상금을 12월 29일 오후에 입금해 주더라고요. 총 23만 4천원 입금되어서 당연히 바로 TQ 매수했습니다. 덕분에 22년 계좌에서 3주 더 추가로 매수할 수 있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23년 계좌에 1152주, 22년 계좌에 2443주, 그리고 양도세 절세 계좌는 그대로 200주로 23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 23년 매수기록 영상을 만든 후 배당금이 입금되어서요. 영상에서 말한 총 투자금 5,951만원, 총 매수량 1,451주가 과거가 되어버렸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23년 한 해 6,072만원을 투자해서 총 1,469주의 TQ를 매수했네요. 24년에도 분기별로 또 3월, 6월, 9월, 12월에 배당금이 들어올 텐데요. 벌써부터 그 처음인 3월이 기대되네요. 오늘도 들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성투하세요.